오늘은 인정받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받기는 나의 존재 가치를 타인이 알아줄 때 우리는 인정받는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어렸을 때 소대변을 가릴 때 아이고 우리 애기가 여기다 오줌을 넣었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때요? 칭찬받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전투적으로 화장실을 찾죠. 네. 강아지도요, 그 패드에다가 혹은 화장실에다가 그 볼일을 보고 나왔을 때 막 먹이를 주고 칭찬을 해주면 거기를 가서 볼일을 보고 주인한테 오죠. 그때 그 주인이 칭찬을 해줄 때 진동이 아주 강력해지죠. 그리고 그 강력한 진동들이 자체 에너지가 만들어져서 에너지화가 돼요. 그러면 누군가 인정을 해주지 않아도 나는 계속해서 어, 그 행위에 대한 것들이 길이 나죠. 생각이 길이 나고 몸에 길이 나고 감정에 길이 나죠. 이 모든 것들은 길 찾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인의 인정을 받는 데 익숙한 사람들은 타인에게 모든 권한을 줍니다. 그리고 나는 종이 되는 거예요. 종. 그것이 익숙해진 사람은 자기가 뭘 해놓고 자기를 못 믿어. 잘했나? 못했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에 모든 주의가 다 가죠. 정말 인정받기 위해선 뭐든지 다 하죠. 칭찬을 받기 위해 나를 던져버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 있죠? 다른 사람들의 해결거리를 자기가 다 나서서 해결해 주는 사람. 대체적으로 그 원인은 사랑받고 싶은 데 있을 것입니다. 사랑받고 싶은데 그 사랑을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일들을 해결하면서 인정을 받는다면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을 해결사로 인지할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것이라면 관계가 없죠. 그저 어머니에게 인정받고 선생님에게 인정받고 또는 친구들에게 인정받고 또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밑에 욕구가 부족감이나 혹시 결핍감이라면 어떨까요? 거기에 대한 결핍감은 뭐냐? 내가 다른 형제보다 우선했으면 좋겠다나 아니면 어머니의 칭찬을 사랑으로 시스템화한 거예요.
그래서 마마보이 마마걸들이 되죠. 엄마 하란 대로 다 하는 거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하니까. 서른 살이 되고 마흔 살이 돼도 엄마 새끼로 사는 거야. 엄마 새끼로. 엄마만 졸졸졸졸졸 따라다녀. 어떤 마마보이는 결혼을 하고도 엄마만 따라다녀. 왜냐하면 엄마는 계속 칭찬하는데 부인은 계속 비난하거든. 어떤 마마보이는 부인이 생기면 숙주가 바뀌는 거예요. 어머니를 섬기다가 그 다음에 부인을 섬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엔 엄마는 엄청 서운해하죠. 왜냐하면 와이프한테 칭찬받기 위해서 엄마한테 전화 안 한다니까. 어떻게 보면 주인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내주고 칭찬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취하는 그러한 경우 그것이 행복으로 느껴질까요? 장시간 동안? 사람이 성장을 하게 되면 존재가 힘을 갖게 됩니다. 존재가 힘을 갖게 되면 자신의 아이덴티티들이 자신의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방향성을 찾게 되죠. 그런데 주인 자리를 부모에게 내주거나 타인에게 내주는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게 사실 무엇인지 모를 경우도 많아요. 그럼 모범 답안은 뭘까요? 내가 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런 거 아세요? 그 만약에 다섯 살짜리 꼬마가 아, 뭘 하다가 넘어졌어요. 그래도 이쁘죠. 다섯 살짜리 꼬마가 밥을 먹다 흘렸어요. 그래도 예쁘죠? 다섯 살짜리 꼬마가 넘어지면 아이고 이쁘다 일어나 하는 것처럼 자신도 자신이 뭔가 실수를 하거나 뭔가 잘못했을 때 그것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줘야 되지 않을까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아름답게 보아주는 것부터 시작하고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것을 지지하고 인정하면서 삶을 걸어간다면 자신의 존재감은 이 삶에서 가장 빛나게 될 것입니다.